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프로테크코리아의 김대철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이어서 sweep을, sweep 아이콘을 이용을 해서 모델링 하는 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델링을 하기 위해서 부품의 solid 체크하시고요. 확인으로 들어가셔서 제가 스케치 평면을, top 평면을 잡을 거고요. 스케치로 들어가셔서 자, 선풍기 안에 앞에 <clears throat> 프로펠러를 감싸고 있는 부분을 모델링 할 거기 때문에 원을 두 개만 일단 그리고요. 큰 원을 백이 아니고 천으로 할 거고요. 안쪽을 구백오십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완료로 나가셔서 밀어내기로 제가 오십만 밀어내기 할 거고요. 완료. 자, datum 평면 도구를 이용해서 제가 top 평면을 사백 밀리미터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확인하시고, 자, 이렇게 datum 평면이 하나 완성이 됐으면 다시 스케치로 지금 방금 만들으셨던 datum 평면을 스케치 평면으로 잡아서 들어가신 다음에 이번에는 윗면에 원을 하나 그리시고요. 제가 치수는 백오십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완료로 나가셔서 밀어내기로 칠십만 밀어내기 할 거고요. 완료하시고 컨트롤 D 누르신 다음에 자, sweep으로 이제 요 외곽에 이렇게 살 모양을 그릴 거기 때문에 삽입에 sweep에 돌출로 들어가신 다음에 궤적을 스케치 해야겠죠. 자, 제가 평면은 프론트 평면을 잡을 거고요. 스케치 방향은 이대로 진행을 할 거고 확인. 자, 이렇게 보고 할 거기 때문에 기본을 누르시고 자, 참조선으로 여기 맨 윗면에 원의 외곽선을 참조로 따주시고 자, 자, 참조로 여기 윗면도 따야겠네요.
이렇게 하셨으면 이제 궤적을 그려줘야 되기 때문에 음, 호 아이콘을 이용을 해서 자, 여기 보시면 가운데 가시면 midpoint 중간점에 M이라는 글씨가 이렇게 찍히게 되겠죠. 자, 여기도 윗선에서 이렇게 호를 하나 그려주시고, 자, 구속 아이콘으로 동일점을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요 중심점과 요 라이트 평면을 일치를 시켜주시고요. 요 호의 반지름을 오백으로 맞춰주시고요. 구속을 하나 더 줘야겠네요. 구속으로 동일점 요선과 음, 요선과 아, 이대로만 진행을 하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오백을 입력을 하시고 완료로 나가셔서 자, 끝결합을 해야겠죠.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따라갈 단면을 그려줘야 되기 때문에 다시 원 아이콘으로 자, 제가 파이 치수는 십만 입력을 할게요. 십 퍼센트 하셔서 완료 나가셔서 미리 보기 이렇게 하시면 살이 하나가 완성이 되겠죠. 이렇게 확인을 하시고, 돌출된 아이콘을 모듈 트리에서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패턴으로 치수로 할 게 아니고 축을 기준으로 할 거기 때문에 축을 선택을 해주시고 원의 가운데 축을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삼백육십 도로 할 거고요. 개수는 오십 개만 선택을 해주시면 삼백육십 도 선택을 해주시고 오십 개를 하시면 이 삼백육십 도 안에 오십 개가 균등하게 분포가 되겠죠. 자, 확인 누르시면 이렇게 선풍기 프로펠러 외곽에 있는 이런 부품이 완성이 되고요. 자, 라운드를 이용을 해서 제가 이 라운드를 십만 줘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모델링을 sweep을 이용해서 치면 되겠습니다. 자, 교재 sweep 부분의 맨 끝에 보시면 지금 이렇게 모델링 도면이 하나가 있죠. 요거를 같이 모델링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걸, <coughs> 요걸 모델링 하기 위해서 지금 이건 닫아주시고요. 새로 만들기에 부품에 solid 체크하시고 들어가셔서 스케치 누르셔서 top 평면으로 들어가시고, 자, 중심선 아이콘으로 사각형 아이콘 선택하셔서 대칭 확인하시고요. 자, 치수가 백사십에 백이네요. 완료. 밀어내기를 십만큼 하시고요. 자, 다시 스케치 아이콘을 이용을 해서 top 평면이 아니고 맨 사각형 맨 위 surface면을 선택을 하시고 스케치로 들어가셔서 원 아이콘으로 치수가 똑같으니까 R이 선택이 됐을 때, 자, 여기 보니까 치수가 이십오고요. 또 이십오가 되겠네요. 반지름이 삼십오니까 칠십이 되겠고요. 트림 아이콘으로 안쪽에 필요없는 선들을 잘라주시고요. 원형 아이콘으로 R을 주시고 이쪽을 잘라주시고, 구속 요 호와 요 호를 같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 R값이 십이네요.
완료. 밀어내기로 어차피 이 위쪽은 sweep cut을 이용해서 잘라내야 되기 때문에 이 길이는 정해진 길이가 없고요. 일단은 뭐 한 칠십만큼만 밀어내기 할게요. 컨트롤 D. 자, 이제 저희가 지금 sweep을 돌출, sweep을 이용한 거는 돌출만 배웠는데, 요 모델링을 하면서 이번엔 돌출이 아니라 sweep을 이용한 컷에 대해서 한번 해볼게요. sweep cut을 이용해서 자, 삽입에 sweep으로 가셔서 지금까지는 돌출만 했지만 이번엔 컷으로 가시고요. 돌출하고 똑같죠. 뭐 궤적을 스케치 할 거냐, 그려진 궤적을 선택을 할 거냐. 저희는 그려진 게 없기 때문에 스케치 할 거고요. 평면 똑같이 잡아주시면 되고요. 저희는 프론트 평면으로 할 거기 때문에 프론트 평면 잡으시고 오케이, 이렇게 모델링을 할 거기 때문에 기본으로 들어가셔서 스케치에 참조로 요선이 필요하고요. 양쪽 외곽선을 참조선으로 따주신 다음에 자, 호 아이콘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자, 스타트점은 여기가 아니고요. 이쪽으로 바꿔줄게요. 자, 그리고 치수를 보시면 자, 요선과 맨 윗선에 치수가 나와 있고요. 이 아랫선과 선의 치수가 나와 있네요. 자, 여기는 이십오고요. 여기는 삼십오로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된 다음에 호의 치수가 백으로 되어 있고요. 이 호의 치수도 백으로 되어 있네요. 자, 요렇게 그려주신 다음에 완료로 나가시고요. 자, 여기도 자유끝과 끝결합이라는 게 나오죠. 자, 자유끝으로 지금은 컷이기 때문에 자유끝을 하시면 요 끝에 면이 다 잘리지 않고 남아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끝결합으로 해서 완료로 들어요. 끝결합을 하시면 끝에 면까지 부드럽게 잘리기 때문에, 자, 도면에 보시면 지금 우측면도에 알 팔십일이라는 이런 단면이 하나 나와 있죠. 그러면 저희는 중심을 이용한 호를 그린 아이콘을 이용을 해서 저희 십자 라인에 탄젠트하게 만나는 곳에 이런 호를 하나 그려서 지금 치수가 팔십일이라고 나와 있죠. 이렇게 하시면 잠깐 조금 비틀어서 보시면 방금 그렸던 요 궤적을 따라서 요 호가 이렇게 잘라지게 되겠죠. 자, 완료로 나가시면 화살표가 나오게 되죠. 저희는 이 아랫면을 자를 게 아니고 윗면을 잘라야 되기 때문에 대칭 이동하셔서 자, 윗면을 잘라야 되고요. 확인하시고 미리 보기 하시면 이렇게 잘라지게 되겠죠. 확인. 자, 이런 모양이 나왔고요. 그런 다음에 도면에 보시면 요 안에 사각형이 지금 잘라져 있는데 치수가 십오로 나와 있으니까 데이텀 평면으로 십오만큼의 데이텀 평면 하나 만들어 주셔서 스케치 요 평면으로 스케치를 들어가시고 중심 아이콘으로 중심선 그려주시고 사각형 아이콘으로 사십오고요. 얘가 삼십으로 되어 있네요. 자, 완료. 밀어내기 재료 제거를 할 거고요. 치수가 아니라 관통을 시켜주시면 이렇게 모델링이 되고요. 자, R값을 던져보도록 할게요. 라운드로 컨트롤 컨트롤 안쪽에 R값이 십으로 되어 있네요. 값이 십이고 바닥면이 알 오로 되어 있네요.
오, 이렇게 돼 있고, 맨 윗면이 라운드 오가 아니라 십칠로 되어 있네요. 알유 여기가 자, 일로 되어 있고요. 자, 저는 뭐 라운드 값이 다르다고 지금 다 라운드를 하나하나 따로따로 클릭해서 하셨는데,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라운드 할 때 알려드렸던 방법대로 하나 선택하셔 일로 바꾸시고 칠로 바꾸시고 뭐 삼, 십으로 바꾸셔서 어, 그렇게 R값 적용을 하셔도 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오 주차 강의로 sweep에 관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blend와 sweep blend에 관한 내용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